안녕하세요. 아, 딱이에요. 아주 좋아요. 네. 근데 지금 짝짓기 하려고 싸우는
모른대. 다 모른대.
네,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공연 정시 시작될 예정입니다. 오늘 공연 시작 시간은 6시 시작입니다. 관객분들께서는
확인하시고 바로 이동해주세요.
저희 공연 시작 시간 15분 남았습니다. 줄이네. 안녕하세요. 와.
안내원의 유도에 따라 질서 있게 건물 밖으로 대피해 주시기.
이 세상 남들은 나를 보기 전엔 몰라 Like a diamond in a rough. 진짜를 보기 전엔 몰라 Like a diamond in a rough. 나의 모습을 찾을 수 있는 오직 한 사람. It's my music just like magic. Move your hips 초조해진 몸짓 들켰어. You gotta have it all. 건 널 위한 이고 또 비쳐 어린애처럼 멈춰 shut up 멈춰 shut up. I like the girl next door. 세상에 나 네 존재 그건 그래서 what you waiting for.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같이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인사드릴까요?
네.
그럼 지금까지 레드벨벳 아이린
슬기였습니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오! 조심히 들어가요. 고생 많았어요. 와, 여러분들 저희 굉장히 많은 공연을 우리 다 보여줬어. 맞아.
하나, 둘, 셋.
부메랑처럼?
한번 다시 한 번만. 안목이 뿌려질까봐. 다시 마지막 진짜. 하나, 둘, 셋.
깨지면 안 돼.
감사해요.
아, 귀여워.
좋아요, 좋아요.
귀여워. 네. 비벼주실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비벼주세요.
비장하게. 아, 얘 넣으라고요?
브이로그에 나가고 싶어.
브이로그. 감사합니다.
이거 right playlist. Playlist. 아니 여기 한국 사람들이 많은데 왜 네가 하냐고. 아니
너도 한국어 구매했잖아. 한국어를 해.
저런 저 미국
이거 플레이리스트 틀어. 이거 다음에 플레이리스트 할게요.
I cannot do this part. Let's go, bitch.
얘도 해야 돼. 얘도 해야 돼.
간만에 친척집에 온 느낌.
브이로그 찍으시네?
네.
따라 저도 해요?
네.
하나 다른 사람이 여기 싱글
오케이.
여기 한번 찍으시는.
아, 너무 떨려. 천천히.
여기도 찍으시는데. 자,
가위바위보.
오.
좋아.
너랑 자고 싶었어.
아, 좋네.
정말 엉덩이 쓸 때 하면 되는지 봐야겠어요.
와, 실빠라서 둘 다 죽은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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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제가 먼저 고르나요?
제 차네요.
와, 벤츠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증정식이었던 건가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착실히 찍고 계세요.
진짜요?
네.
어제도
있어요? 맛있나?
커플 아주 찍어야겠다.
그럼요. 뭐 그래도 다른 걸로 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렇네.
냄새 진짜 좋아.
응. 재밌게 봐주세요. 브이로그 재밌게 봐달라고요.
그럼요.
꽉 깨문 입술 그나마 웃음이 나. 혀끝부터 짜릿함이 날 차올라 놀라.
무엇이 문제인지 몰랐기에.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요? 했는데 잘했나요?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거절을 당하고 그래 알겠어 이렇게 하고 이제 각자의 세상을 살아가다가 이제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이렇게 점점 이렇게 각자의 세상에 이제 서로 서로가 이제 물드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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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만나요. 어? 아 뭐야?
나 듣고 있었어요.
아 놀래라. 아 어쩐지 뭐 어디 보나 했어 사람들이. 아 놀래라.
미안해요.
아무튼 이렇게 막.
아니, 아, 너무 신났습니다.
너무너무 힘이 됐어요. 아까 대기실에 왔는데 정말 가고 나서 눈물이 날 뻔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니가 울컥했다 그래가지고 또 막 뭐 꽃이랑 선물랑 뭐 과일이랑 이런 거 많이 갖고 와줘가지고
맞아요. 과일도 싸가지고 와가지고
또 이렇게 힘이 났답니다.
맞아요.
오늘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바로 옆에서 또 저의 또 큰 힘이 되어준 슬기에게 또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까지 저희랑 신나게 놀 준비 되셨어요? 네! 그럼 마지막 무대 가볼까요? 네! Let's 여러분 촬영 남았어요?
이제 집에 가야지.
네, 여러분 영혼이 없답니다.
불러! 부르자!
아쉽지만 진짜 없어. 파워업이라도 불러드려? 아, 정말 여러분들이 원한다고요? 그러면 약속해요. 이거 듣고 우리 집에 가기로 약속해요, 우리. <laughs> Let's go! 네, 여러분 재밌게 놀았어요? 오늘 하루 후회 없이 잘 놀았나요? 저희도요. 네. 네.
음악의 신이야.
아, 춤 배우고
내가 알려줄게.
찍고 있어.
어.
나 너무 둥실거려서 안 돼.